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봄 아우터 간단 대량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가죽 자켓이랑 쉘파카 위주로 리뷰를 해봤어요. 편안하게 옷 구경 같이 해보시죠. 첫 번째는 저번에도 반응이 좋았던 느와르 라르메스의 블루종입니다. 더블 라이더나 싱글 라이더 가죽 자켓에 대해 너무 만족하는 분들이라면 다른 종류의 가죽 자켓도 염두에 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죽 자켓은 뻔하진 않으면서도 색다른 멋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비교적 딱 붙는 핏이 아니라 낙낙한 핏이어서 착용감도 편하고요. 스트리트한 느낌이 나면서도 일반적인 청바지랑만 매치해도 깔끔한 멋을 줍니다. 가죽 질은 베지터블 양가죽을 써서 일반적인 가죽 질감보다 고급스럽고 약간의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단점이라면 약간 비싼 가격과 가죽 무게가 조금 있다는 정도입니다. 180, 75kg 기준으로 46 사이즈를 갖습니다. 두 번째는 느와르 라르메스의 트러커 자켓입니다. 트러커 자켓이면서도 버튼도 히든이고 상당히 미니멀한 디자인이에요. 보통 이런 트러커 자켓은 스웨이드 자켓도 많은데 가죽이라 더 미니멀하고 코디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아마 깔끔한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싱글 라이더만큼 괜찮을 것 같네요. 느와르 라르메스야 뭐 가죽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는 브랜드라 퀄리티는 보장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46 사이즈를 갖습니다. 세 번째는 도프제이슨의 가죽 자켓입니다. 독특해서 꽤 입었던 가죽 자켓인데요. 오버핏이지만 밑단, 소매에 시보리가 있어서 실루엣이 굉장히 이쁩니다. 양가죽도 부드러워서 실루엣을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봄 아우터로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와이드 슬랙스나 슬림한 바지랑도 잘 맞고 미니멀 룩이긴 하지만 스트리트한 느낌을 줘서 재밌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갔습니다. 네 번째는 도프제이슨의 스웨이드 트러커 자켓입니다. 정말 기본적인 디자인입니다. 스웨이드 자켓을 20만원대로 구매하기에는 꽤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적당한 스웨이드 질감, 미니멀한 디자인, 색감도 스웨이드 중에 제일 기본적인 색감으로 카멜색입니다. 크림진이랑 매치해도 좋고 블랙진이랑 매치한다면 섹시한 무드도 주겠네요. 스웨이드 자켓으로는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부터는 쉘파카 리뷰입니다. 요즘 여러 브랜드에서 쉘파카가 인기가 많습니다. 이 쉘파카는 애프터프레이 쉘파카인데 애프터프레이는 코트도 잘 입고 다녔고 인기가 올라가는 브랜드입니다. 미니멀룩 좋아하는 분들 중에 재밌는 포인트를 넣고 싶은 분들이라면 알면 좋은 브랜드입니다. 자칫 스트리트 느낌이 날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색감적으로 코디하기도 쉽고 미니멀룩에 잘 어울립니다. 크림진이랑 코디하면 너무 이쁘겠네요. 마지막도 쉘파카입니다. 바로 기명의 쉘파카인데요. 기명이라는 브랜드로 브랜드의 감성이 꽤 멋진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 소개해봅니다. pale gray색으로 연한 그레이색이라 보면 됩니다. 포켓도 3개가 들어가 있고 오버핏 느낌으로 슬랙스나 더비, 첼시 같은 거랑 매치했을 때 이쁠 것 같아요. 요즘 쉘파카가 인기가 많으니까 이런 그레이색 쉘파카 그리고 또 블랙 쉘파카 한두 개 정도는 코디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쉘파카 가죽 자켓 대량으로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어요. 옷 구경이 재밌으셨다면 좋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